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UC 계열 대학 지원자 수가 2년 연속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주 출신 학생을 포함한 UC 계열 대학 2020학년 가을학기 지원자 수는 총 21만 5,162명으로 편입생을 제외한 신입생 지원자의 수는 총 17만 2,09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보다 신입생 지원자 수는 4,431명이 감소했으며 2018학년도와 비교했을 때 무려 9,819명이 감소해 신입생 지원자 수는 2년 사이 5.7%가 줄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출신의 신입생 지원자 수는 지난해보다 2.2% 감소했습니다. UC 계열 대학을 지원한 한인 지원자도 줄었습니다. 한인 지원자 수는 총 4,122명으로 지난해보다 3.9% 줄었고, 이 가운데 편입생을 제외한 한인 신입생 지원자 수는 3,264명으로 지난해보다 5.8% 감소했습니다. 캠퍼스별로 보면 UCLA의 신입생 지원자 수는 10만 8,837명으로 2년 연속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UC 버클리와 얼바인 그리고 샌디에고 캠퍼스의 신입생 지원자 수는 소폭 늘었습니다. 하지만 UC 계열 대학으로 편입하는 지원자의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UC계 캠퍼스의 편입생 지원자가 늘어나는 추세는 한인들 사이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UC 계열 대학의 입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UC계 문턱이 높은 신입생 지원보다는 비교적 입학이 수월한 편입생으로 지원해 합격률을 높이려는 전략을 따르고 있는 것으로 풀이했습니다. 한국TV 안수빈입니다.